30초에 한 병씩 팔리는 향수. 그 이름만으로도 전설이 된 샤넬 No 5. 단순한 향수가 아닙니다. 한 시대를 대표하는 여성의 고백이자 세기를 초월한 아름다움의 상징이 되었죠. 그렇다면 대체 왜 샤넬 No 5는 전설이 되었을까요? 1950대에서 60년대 스크린을 장악한 단 하나의 여배우. 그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이미지가 떠오르는 사람. 바로 마를린 먼로였습니다. 그녀는 당대 최고의 스타였고 전 세계 수많은 남성과 여성들이 열광하던 아이콘이었죠. 1960년 어느 인터뷰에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잠들기 전에 어떤 옷을 입고 자나요? 잠깐의 침묵 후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샤넬 No 5 한 방울, 그리고 아무것도 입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동시에 샤넬 No 5를 섹시함, 관능미, 고급스러움의 상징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한마디는 광고도 홍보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마를린이라는 존재 그 자체가 샤넬의 향기가 되었고 그 순간부터 No 5는 단순한 향수를 넘어 전설이 되었던 겁니다. 샤넬 No 5는 기획된 브랜드가 아닙니다. 사랑과 상실, 그리고 그리움에서 탄생한 매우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향수였죠. 가브리엘 샤넬, 흔히 코코 샤넬로 불리는 그녀는 한 남자 보이 카펠과의 열렬한 사랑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불의의 사고로 끝나버렸죠. 사랑하는 이를 잃은 그녀는 그 슬픔을, 그 기억을, 그리고 그 사랑을 향기로 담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여성을 위한 여성의 향기를 원했습니다. 단순한 장미향이 아닌 여성의 복잡한 감정과 욕망, 꿈과 자유를 담은 향. 그래서 선택한 것은 단 하나의 꽃향이 아니라 83가지의 성분이 복합적으로 조화된 향기였습니다. 그리고 그중 그녀는 다섯 번째 샘플에 담긴 향에 마음을 뺏깁니다. 라벨에는 단순히 적혀 있었죠. 넘버 5. 이 숫자는 그녀에게 의미가 있었습니다. 평생 동안 행운의 숫자로 여겼던 숫자 5. 그렇게 해서 세상에 하나뿐인 향수 샤넬 No 5가 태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설적인 향수의 정체는 뭘까요? 그 핵심 성분 중 하나는 바로 일랑일랑이라는 열대 꽃입니다. 그 꽃말은 화려함. 그러나 단순히 향긋하거나 예쁜 꽃이 아닙니다. 일랑일랑은 인간의 감각을 자극하는 최음 효과가 있다고 전해지는 아주 관능적인 향이죠. 샤넬 No 5는 일랑일랑 외에도 자스민, 장미, 샌달우드, 베티버, 복잡하면서도 균형 잡힌 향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향은 마를린 먼로라는 존재와 완벽히 겹쳐졌습니다. 섹시하지만 가볍지 않고 우아하지만 차갑지 않은 향. 그녀가 No 5 한 방울로 느꼈던 자신감과 존재감은 결국 수많은 여성들에게도 전염되었고 그녀처럼 되고 싶다는 열망의 상징이 되어 세상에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어딘가에선 샤넬 No 5가 팔리고 있습니다. 30초에 한 병. 이 놀라운 수치는 단지 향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 향수에서 스토리를 사는 겁니다. 마를린 먼로의 고백, 샤넬의 철학, 그리고 스스로에게 주는 존엄의 상징. 향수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기억을 남깁니다. 누군가와의 첫 만남, 중요한 약속, 고백, 이별. 샤넬 No 5는 그 순간들에 스며들며 당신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조용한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넘버 5는 지금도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향수 중 하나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죠. 마를린 먼로는 이제 이 세상에 없지만 그녀가 남긴 한마디, 그리고 그녀를 감싸던 그 향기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당신도 언젠가 누군가의 기억 속에 특별한 향기로 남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당신의 하루에 전설 한 방울을 더해보세요. 비록 마를린은 아니지만 당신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